엘리트 체육의 산실인 전국체육대회가 충남 아산에서 오늘 개막했습니다. 강원도 선수단은 종합성적 9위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역도에서 첫 3관왕이 나왔습니다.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첫 금메달은 강원도 선수단의 효자 종목 역도에서 나왔습니다. 여고부 63kg급에 출전한 김나영 선수는 인상과 용상에 이어 합계에서 214kg을 들어올리며 3관왕에 올랐습니다.
첫 금메달을 따게 돼서 기분이 좋고요. 네, 노력한 만큼 결과 나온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 국가대표 돼서 올림픽 나가가지고 메달 딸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예요.
거친 몸싸움으로 상대 선수를 제치고 골을 성공시킵니다. 태백기계공고 남자 핸드볼도 경기도팀을 38대 30으로 꺾고 산뜻하게 출발했습니다. 강릉시청 축구팀도 포천시민축구단에 2대1로 승리했고 테니스 여자 강원도청팀도 울산팀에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기대를 모았던 리우올림픽 유도 동메달리스트인 곽동한 선수는 허리 부상으로 경기를 포기했습니다. 강원도 선수단은 이번 대회에서 35개의 금메달을 따내 종합순위 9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기대하는 종목은 기록경기 종목에 육상, 수영, 역도, 단체 종목에는 축구, 핸드볼 이런 종목이 이제 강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일은 남자 고등부 역도에서 무더기 금메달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엔 태권도 오혜리 등 리우올림픽 메달리스트 3명이 출전해 강원도의 명예를 걸고 승부를 펼칩니다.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